안녕하십니까, 따봉부동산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의령군 화정면에 있는 전원주택지 주말농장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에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백칠십구 평입니다. 지금부터 물건 상태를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이 차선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선보다 약간 꺼지는데 여기다가 농막 한도 놔두고 주말 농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밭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 산세도 너무나 좋습니다. 이 주, 이 지주분이 상가격에 그대로 물건을 내놨습니다. 주말에 오셔가지고 농막 한도 놔두고 여가 활동하시기에는 최적지인 것 같습니다. 이상 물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